네, 오늘은 <clears throat> 2024년 3월 17일 일요일입니다. 다름이 아니고 오늘은 어제 토요일 날 그 포포나무를 심었는데요. 지금 1년 차는 지금 밭에 심어놨고, 이거 4년차 묘목 지금 두 그루인데요. 여기 한 그루 있고요. <clears throat> 네, 여기 두 그루 있습니다. 4년 차인데도 이렇게 크지 않고 이렇게 적은데요. 이 집 마당 한 귀퉁이에다 이렇게 두 개 심어놨습니다. 이 묘목값이 이게 4년 차인데 5만원입니다. 하나에. 그 1년 차는 3만원이고요. 이게 계속 잘 큰다고 하는데 아직은 봐서는 아직은 뭐 쉽게 클 것 같지는 않고요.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